안녕하세요. 어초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 집에 그 예쁜 꽃이 벌써 개화를 했네요. 어, 이 꽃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. 어, 크리스마스 로즈로 어, 들여온 그 절화용 꽃인데요. 유럽이 원산이에요. 예, 보통 뭐 분재, 화단용, 절화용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추위에 비교적 강한 편이고요. 어, 종류가 꽤 되는데, 아, 특히 요 앞에 보이는 이 색깔이 예, 가장 잘 자랍니다. 번식도 잘 되고요. 크기가 이렇게 커요. 그리고 어, 자체 증식도 잘 되지만 씨 번식도 잘 돼요. 씨 떨어지면 주변에 예, 잘 나옵니다. 예, 보통 잎이 좀 두껍고요. 어, 윤기가 이렇게 그 좀 윤기가 있는 편이고, 그 다음에 그 모양이 꼭 뭐 손바닥 모양이라 그럴까요? 보통 어, 지금 둘, 넷, 여섯, 여덟 개 막 이렇게 갈라져 있거든요. 어, 한 뭐 일곱 개에서 하여튼 뭐 많게는 그보다 더 나오기도 하나 봐요. 그리고 어, 이 처음에 이제 좁은 잎은 뭐 달걀을 거꾸로 세워놓은 모양이다 이렇게 표현도 했고, 이게 또 털은 없어요. 예, 가지 모양은 아래 지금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, 꽃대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음, 이게 그 약용으로도 쓰인다고 그래요. 사실 이제 그래서 저는 예, 이거를 그 주변 지인한테 받아서 키우는데 몇 종류를 심어 보니까 어, 요 종류가 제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뿌리에 이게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강심제 또는 그 이뇨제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그래요. 자, 이게 지금 두 종류가 여기 펴 있는데요. 자, 하나는 저 이동을 해서 제가 또 따로 심어 놨더니 <laughs> 저쪽으로 옮겨야 돼요. 자, 이건 또 전혀 다른 색상을 하고 있죠. 어, 전체적으로 잎도 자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, 에, 자색이 섞여 있는 보라색 뭐 이런 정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봉오리 형태는 요 안에 이런 형태고요. 자, 꽃 형태는 지금 이렇습니다. 어, 꽃잎장이 둘, 넷, 한 다섯 개, 여섯 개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술 모양이 이렇습니다. 어, 좀 특이하죠? 자, 이게 추위에 굉장히 강하고요. 이게 더위에 생, 그 저기 약해요. 여기서 제가 여러 종류를 심어 봤는데, 어, 지금 두 종류만 살고 나머지는, 어, 지금 아직 나오지도 않고 있거든요. 죽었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이게 더위에 약해서 죽는 것 같습니다. 어, 좀 그런 독특한 그 생태를 가, 가지는, 예, 꽃인데요. 아, 또 다른 한 품종은 지금 잎만 나왔습니다. 살아는 있네요. 어, 나머지 그 두 품종은 안 보이고, 어, 요거는 살아 있습니다. 살아 있고, 어, 그, 이 품종이 잘 살아요. 잘 살고, 어, 번식력도 좋습니다. 주변에 보면은 지금 여기 요 앞에 이렇게 나와 있죠. 이게 지금 씨로 떨어져서 나는 거예요. 씨 떨어져서 나는 건데, 이게 이 꽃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, 이 와서 좀 이 캐가십니다. 예, 제가 요 주변에 씨 떨어져서 나는 거를 캐가라고 그랬더니, 예, 매년 와서 캐가고요. 그리고 일찍 지금 이제 매, 지금 이 지역은 매화가 피는 시기인데, 어, 그러다 보니까 동백나무하고 이거하고 거의 동시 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 보셨죠? 어, 벌이 이렇게 여기를 자주 옵니다. 이 무슨 얘기냐면, 어, 벌이 꿀을 따라온 게 아니라, 어, 지금은 그 화분을 따라오는 거거든요. 새끼를 키우는 시기라. 그래서 지금도 또, 또 왔는데요. 어, 그걸 용도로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동백나무하고 여기에 벌이 많이 붙습니다. 어, 제 아버지가 벌을 좀 키우시는데 아마 그래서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용도가 관상용으로도 워낙 가치가 뛰어나지만 또 잎이 상록이에요. 상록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른 봄에 꽃이 피고 또 꽃도 굉장히 크죠. 크고 예뻐요. 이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들이, 예, 그런 그 꽃, 그러니까 우리 왜 변산바람꽃이라든가 뭐 이런 바람꽃류가 일찍 피잖아요. 그것처럼 얘들도 일찍 피는 거예요. 추위에 강하고, 어, 더위에는 약하고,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또 이제 벌, 벌이 그 화분을 또 따라 많이 오고, 어, 이런 용도로 다양한 용도로, 어, 쓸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귀화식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로즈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상 어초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